누가복음 8장입니다. 누가복음 8장 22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그 사람들에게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장군이 호수로 내리시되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결도 명하니 순종하리까 하더라.
아멘. 네, 추운 날씨 속에서도 변함없이 하루의 처음 시간을 주님 전에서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날씨가 우리한테 당신의 믿음의 온도는 얼마나 되냐고 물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바뀌는 것이 날씨뿐만은 아니지만 그런 것과 상관없이 우리의 믿음이 한결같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께서 풍랑을 잠잠케 하신 바로 그 말씀입니다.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에 의하면 이 말씀은 누가복음 8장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누가복음 8장에는 4개의 기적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풍랑을 잠잠케 하신 이야기, 귀신 들린 사람을 깨끗하게 하시는 이야기, 혈루증 걸린 여인을 낫게 하시는 이야기, 회당장의 그 어린 딸을 살려내시는 이야기. 그런 점에서 이 풍랑을 잠잠케 하신 이야기는 4가지 기적 중에서 첫 번째에 해당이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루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우리 바다 저 건너편으로 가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바다는 성경에 이제 특히 신약 성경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바다는 갈릴리 바다죠. 이 갈릴리 바다는 다른 이름으로도 불립니다. 긴네사렛이나 디베랴 이렇게 부르는데요. 긴네사렛이라는 말은 이 갈릴리, 물론 바다 혹은 호수라는 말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분리해서 쓰지 않고 같이 사용을 합니다.
실제로 이 갈릴리 바다의 크기가요, 남북이 21km 그리고 동서가 11km에 해당이 되니까 보기에는 바다나 호수나 크게 다를 게 없었을 터인데요. 이제 이 긴네사렛이라는 말은 이 바다의 모양이 하프처럼 생겼다 그래서 붙여진, 수금처럼 생겼다 그래서 붙여진 이름이고요. 디베랴라는 이름은 그 로마 황제 디베랴가 통치할 때 이 헤롯이 그 바다 가까운 곳에 인접한 곳에 도시를 세우고 그 도시의 이름을 디베랴라고 함으로써 황제에게 헌정을 합니다. 황제 마음에 들게 하려고 이제 그랬겠죠. 그래서 똑같은 호수, 똑같은 바다지만 이 바다를 두고 갈릴리 혹은 기네사렛 혹은 디베랴 이런 이름이 붙여져 있는데 그냥 하나의 바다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예로부터 이 바다라고 하는 것은 위험, 혼돈, 불확실성을 상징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디베랴 바다는요, 갈릴리 바다는 해수면보다 약 200m 아래 위치하고 있어서 그 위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이 바다의 풍랑을 언제 일으킬지 짐작할 수 없는 그런 굉장히 위험한 바다였다고 하는데요. 이 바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점에서 위험하고 불확실한 또 혼돈을 나타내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바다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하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건너편으로 가셔서 하셨던 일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는 알고 있는데요. 오늘 바다 저편으로 가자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먼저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복음의 확장은요, 그냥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위험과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바다를 건널 때 복음의 확장이 일어납니다. 가만히 있는다고 혹은 시간이 지나간다고 복음이 확장되는 게 아니고요. 누군가가 자기의 때로는 손해를 걸고 때로는 위험을 걸고 때로는 자기의 삶을 걸고서 그 바다를 건넘으로써 복음의 확장은 일어나는 겁니다. 오늘 왜 복음이 확장되지 않을까? 우리는 세상 사람들을 탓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 말씀에 비춰보면 그들을 탓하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먼저 우리가 이 위험한 바다를 건너려고 했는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노력이나 대가 없이 복음이 확장되기를 우리가 생각해 왔다라고 하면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모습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이어지는 우리 기적 이야기 이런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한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는 정말 누군가가 바다를 건너가는 말이죠. 그 혼돈과 불확실, 위험 이걸 감수하고서 그걸 건너갈 때 한 영혼을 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마음을 우리는 가져야 됩니다. 뭐 그런 걸 멋진 말로 뭐 구령열, 영혼을 구원하는 열정 이렇게 말하지만 뭐 그렇게 굳이 멋있는 말을 찾아낼 게 아니라요. 한 생명을 구하는 것은 정말로 누군가의 헌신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다시 한번 한 영혼에 대한 소중함을 마음에 담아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은 하루는 이렇게 시작을 하심으로써 이것이 예수님의 특별한 일이 아니라 예수님의 일상이었다는 것도 생각하게 합니다. 예수님은 늘 영적인 바다든 아니면 정말 호수 바다이든 말이죠. 그걸 건넘으로써 예수님은 영혼을 살려내셨던 겁니다. 뭐 특별한 날을 택해서 그게 아니라 하루는 뭐 이게 그분의 늘 한결같은 삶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우리의 삶 속에서도 누군가의 영혼을 구하려고 하는 이것이 특별한 그런 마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적인 마음이 되어질 수 있었으면 참으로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따라서 주님을 닮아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타시자마자 잠이 드시는데요. 저는 이런 것도 참 좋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고나시면, 얼마나 피곤하시면 늘 깨어있던 그분이 배에 타자마자 잠이 드셨을까. 이런 예수님의 모습 속에는 한순간도 허투루 살지 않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이 담겨 있다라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잠에 드셨을 때 배에 큰 위험이 닥쳐옵니다. 큰 풍랑이 일어났던 것이었는데요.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됩니다. 사실 오늘 바다를 건너다 풍랑을 만나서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현실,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게 합니다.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이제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됐다라는 이 말은 배가 침몰 직전이라는 것을 나타내지 않습니까? 풍랑은 불고 배는 가라앉고 배가 가라앉는다는 얘기는 물을 퍼내는 것보다도 배에 들이차는 물이 더 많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애를 써서 노력을 하지만 내가 노력하는 것보다 더 많은 근심과 걱정이 나에게 찾아들 때 마치 우리의 인생이라는 배는 침몰하는 것과 다르지 않게 다가옵니다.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인생이라고 하는 배가, 때로는 믿음이라고 하는 배가 가라앉는 말이죠. 그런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오는 것을 우리는 경험을 하죠. 정말 두려움에 붙잡힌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웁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잠에서 깨어나셔서 바람과 바다, 풍랑을 꾸짖습니다. 잠잠하게 하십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이 바람, 제자들을 온통 두려움에 빠뜨렸던 바람과 물결이 잠잠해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풍랑을 잠잠하게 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던 질문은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이 질문은요, 너희가 믿음이 있다면 풍랑이 찾아오지 않았을 것이다, 이런 뜻은 아닐 겁니다. 풍랑은 누구에게라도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신 것은 녀석들아, 너희들이 믿음이 있었다면 풍랑이 안 왔을 거 아니야, 이런 뜻은 아닐 겁니다. 혹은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신 것은 너희한테 믿음이 있다면 이 정도의 풍랑은 너희가 이겨내야 되는 거 아니냐? 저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가질 수 있는 능력 이상의 것을 요구하셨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 뜻도 아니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신 것은 한 가지 짐작이 되는 게 있습니다. 제자들의 두려움입니다. 풍랑 앞에서 떨었던. 오늘 제자들을 보면은요, 그들은 예수님을 깨우면서 우리가 죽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죽음의 공포에 붙잡혔습니다. 예수님을 깨울 때도 주여 주여 합니다. 얼마나 그들이 정말 급박하게, 다급하게 예수님을 부르고 있는지를 떠올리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너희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물으셨던 것은, 풍랑이 다가오는 것은 그건 제자들의 몫이 아니지만 그 풍랑 앞에서 두려워 떨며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혔던 그걸 보시고서는 주님께서는 너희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물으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 점에서 자주 하는 말이지만은요, 믿음의 반대말은 의심일 수도 있지만 사실 생각해 보면 믿음의 진짜 반대말은 두려움입니다. 두려워하는 제자들, 믿음이 어디 있느냐 물으시는 주님. 우리가 때때로 우리 앞에 풍랑이 다가올 때 그걸 보고 죽음의 공포에 빠져서 두려워하는 것은 믿음과 상관이 없는 말이죠. 믿음 없는 두려움을 느낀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이 없다라는 것과 결국 다르지 않은 의미라고 하는 걸 생각하게 하죠. 이 모든 일을 본 제자들은 깜짝 놀랍니다. 오히려 풍랑을 보았을 때보다도 사실은 더 놀란 것 같습니다. 두려워하며 놀랐다라고 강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이분이 도대체 누구시길래 말씀 한마디로 우리를 죽음의 공포에 빠뜨렸던 이 풍랑을 잠잠하게 할 수가 있단 말인가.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제자들을 보며 놀래야 됩니다. 제자들은 풍랑을 보고 놀랐습니다. 더 놀랬던 건 말씀 한마디로 잠잠케 하시는 예수님을 보고 더 놀랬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 우리는 이런 제자들을 보면서 놀래야 되는데요. 이름은 제자인데요. 그들은 아직도 예수님에 대해서 충분히 모르고 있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걸 모르고 있습니다. 제자 그러면 예수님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요. 우리 생각엔 예수님에 대해서 다 알고 있을 것 같은데 그들도 이분이 도대체 누구시길래 마치 처음 만나는 사람처럼 말이죠. 전혀 몰랐던 사람을 만났던 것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직도 우리에게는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걸 모를 때 우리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거나 교만한 사람이 되고 맙니다. 내 생각이 곧 예수님 생각인 것처럼 말이죠. 내 판단이 곧 예수님 판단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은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다 안다. 이런 마음이 바탕에 깔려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제자들인데도 이분이 도대체 누구시길래 오히려 풍랑 앞에서 느꼈던 놀람보다도 더 큰 놀람을 느꼈던 오늘 제자들을 보면서 우리도 이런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다 아는 게 아니구나. 정말 중요한 걸 얼마나 내가 모르고 있는가. 제자들을 보면서 놀람으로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두 가지를 더 생각하고 싶습니다. 하나는 예수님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실 때 목소리를 높이셨을까요? 흔히 기도원에서 말이죠. 특별한 간구를 할 때 목소리를 한껏 높여서 외치듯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제자들에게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하셨을 때 화가 나가지고 예수님이 거칠게 말씀하셨을까요? 물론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하는 예수님은 잠잠하게 말씀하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목소리가 크고 거칠다고 힘이 있는 게 아닙니다. 나직하고 잠잠해도 힘이 있는 목소리가 있고, 목소리를 높이고 거친 말을 해도 힘이 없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사람이 힘이 있는 사람인지를, 능력이 있는 사람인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또 하나, 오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생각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느껴지는데요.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는 이 예수님의 질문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질문으로 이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이어지는 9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렇게 마치지 않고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으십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물으셨던 주님께서 다음에 나에게 물으시는 질문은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과연 우리에게 물으시는 주님 앞에 대답할 그 대답이 무엇인지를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우리에게 다가오는 세상 속 풍랑 앞에서 그렇게 물으시는 주님의 질문 앞에서 우리가 대답할 것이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도 우리를 일깨워 주시고 추운 날씨 그 길을 걸어 주의 전을 찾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밖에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런저런 일들이 있지만 우리의 믿음이 한결 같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는 주님, 말씀으로 하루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풍랑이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내가 애써 퍼내는 물보다 나에게 근심과 걱정이 더 많이 들어 닥칠 때가 있습니다. 배가 가라앉듯 우리의 인생이 가라앉고 믿음이 가라앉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그럴 때에도 여전히 우리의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풍랑 잠잠케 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던 것처럼 주께서 내게 물으실 때 대답할 말이 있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주여, 우리로 하여금 목소리를 크게 내고 거친 목소리를 내므로 힘 없는 것을 감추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조용하지만 힘 있는 믿음을 간직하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의 질문 앞에서도 대답할 믿음이 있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 기억하여 주시고 코로나의 위기로부터 지키시며 코로나로 인하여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어서속히 꿈을 되찾게 하여 주시고 일상의 삶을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주께 맡기고 의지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와 공의가 강물처럼 흘러가는 나라 되게 하시옵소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 나라, 그 민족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는 이 나라 되게 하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정릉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함께 모여 교회를 이루고 있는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 한 가정 한 가정 하고 있는 모든 일들 주님이 눈동자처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모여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홀로 걸어가는 것보다 든든하게 하여 주시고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더 잘 깨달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손수 심으신 나무들이 모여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침내 은총의 숲을 꿈꾸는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세상을 살리는 생명의 강물이 이 제단으로부터 끊임없이 세상을 향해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몸이 아픈 교우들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시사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옵소서. 마음이 약한 이들 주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믿음이 흔들리는 이들 주님을 붙잡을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의 전을 찾았습니다. 오가는 길, 깨어 준비하는 시간, 그 모든 시간이 기도의 시간이오니 주여 우리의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예배할 때 영광 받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주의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할렐루야 찬양대를 축복하시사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쁨을 주님 품에 안기는 그 시간까지 마음껏 누릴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한날의 모든 삶을 주께 맡기오니 어디에 있든 무슨 일을 하든 암탉이 병아리를 품에 안아 지키듯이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